구독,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윤쏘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본명이 윤소은이고요. 97년도 8월 9일 대구에서 태어났습니다. 키는 170. 고마워. <laughs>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그리고 아프리카TV까지 하는데요. 아프리카TV 많은 시청과 유튜브 구독 신청 그리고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. 아우 진짜. 아니 시작부터 이 흑돼지는 뭐야? 어? 야 문세윤, 너 조심해. 결혼도 한 사람이 그 왜 그래? 네가 뭔데 같이 사진 찍고 왜 이렇게 가까이 붙어있어? 이거 범죄야. 조심해. 이거 어디다가 어깨를 들이대는 거야? 너 그러다 잡혀가. 어우 이거 너무 귀엽다. 애기 때 같아 애기. 어? 윤쏘 남자 너무나 아름답소. 사랑하오. 이건 커피 드실 때 같은데요. 날 더울 때, 날 추울 때 아이스 커피죠. 나도 나중에 한 잔 사줘.
인생이 힘들 땐 맥주, 병나발.
윤쏘 다리가 엄청 길다. 부럽다. 다리가 저렇게 긴데 얼굴이 조그만하다는 거는 쉽지 않은 거야. 윤쏘 양갈래, 양갈래, 눈웃음, 눈웃음, 고마워. 어? 윤쏘 급식이니? 어? 하늘에서 내려온 엔젤 윤쏘? 그림같이 너무나도 이쁘고 키 큰 여자 윤쏘 편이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